언제 고객이 반응하는 웹사이트 구조 3단계 템플릿, 스몰 비즈니스 오너를 위한 고객 퍼널 셀프 진단 체크리스트, 고객이 안 오는 이유 진단 퀴즈, 팔리는 웹사이트, 그냥 예쁜 웹사이트 비교 가이드, 예비 창업자를 위한 첫 10명 고객을 모으는 온라인 퍼널 가이드, 고객 행동 유도용 홈페이지 문구 템플릿 7종, 스몰 비즈니스 자동화 미니 가이드, 하루 만에 끝내는 one page lead 수집 웹사이트 만들기 워크. 이 중에서 뭐 다 괜찮다, 그쵸? 다 괜찮네요. 이거를 이 중에서 일단 디자인이 예쁜 것보다 전환 중심의 구조, 팔리는 웹사이트와 그냥 예쁜 웹사이트, 이게 좋을 것 같아요. 그쵸? 이거를 이 lead magnet의 초안 만들어줘. 한번 시켜보겠습니다. 핵심 메시지 좋습니다. 이걸로 하고 헤드라인과 랜딩페이지 카피 만들어 보겠습니다. Lead magnet을 PDF로 구성 가능한 형태로 정리해 줄 수 있다네요. Lead magnet 초안을 내용 강화해서 PDF로 완성해줘 라고 일단 해보고 완성본 만들고 있습니다. 체크리스트도 만들어주고요. 무료 제한 마지막 페이지, 실제로 스마트 웹사이트를 구축할 수 있도록 지금 유튜브에서 챌린지 진행 중이다. 무료로 진행하고 챌린지 이름은 Real Life Sales Game 10 Funnel Challenge. 실행을 미루지 않고 실행을 도와주는 무료 챌린지 신청으로 유도해라. CTA를 좀 바꿔줄게요. 그쵸? 네, 괜찮다. 그쵸? 자, 이제 카피라이팅 가보겠습니다. 이 내용으로 eyebrow, 헤드라인, sub headline, lead magnet 이름, 광고 문구, lead magnet 혜택 세 가지 기능, CTA 총 8가지가 지금 돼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 squeeze funnel에서는 헤드라인과 sub headline 그리고 CTA 이 2번, 3번, 8번만 있으셔도 됩니다. 8